최근에 아주 사람이 감당 못할 무서운 스트레스를
그래서 막 놀래고 충격받고 그러셨어?
그게 충격의 원인이에요. 공황장애를 제가 두 번을 앓았댔어요. 그거 옛날에 저는 무선적이네.
어지러워요?
근데 조짐이 또 공황장애가 오는 것 같아갖고는
병원에서 공황장애라 그래? 머리가 많이 아팠냐고.
지금 머리가 많이 아프죠.
어휴, 이거 뭐야, 여기가 터질 뻔했네 이거.
전 혈압도 있어요. 어제 올라오면서 잠이 한 시간도 잠이 안 오는 뜬 눈으로 그냥 가만히 있어요.
상당히 불안정하네. 누세요.
여기 손이 굉장히 양쪽에 저려요.
다리도 저리고. 지금 이제 충격받고 뭐 쇼크받고 그래서 그냥 정신적으로도 이제 놀래고 어마어마하게 그냥 굳을 정도로 충격을 받으셨어. 그래. 다른 사람은 저 곱게 잘 사는데 어째서 그렇게 그래야. 다 내려놔요.
네.
네, 삭삭하신데 세상을 잘못하고 나가지고 그냥 고생만 되게 했네. 예? 머리가 시원해졌어, 안 시원해졌어?
네. 시원해졌어요.
묘하지 않아? 어떤 기, 예? 어떤 기 있잖아요. 환자를 이 손에서, 이 침 끝에서요, 모든 기를 다 뽑아버리는 거예요. 나쁜 기를. 여러분들은 그냥 침만 보고 침만 꽂았다 그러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. 내보내는 거거든요. 그게 내 정신력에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. 사람들은 이 침만 보고 얘기하는 거야. 이런 거를 해야지 의사가 될 수 있어, 진짜.
하고.
어깨 힘 빼세요. 끝났어.
아이고 감사해라. 아이고 감사해라.
이거를 해놓으면은요, 근데 안 오는 거야, 이제. 지금 눈 상태 어때?
네.
오른쪽 눈? 이쪽은 심하지가 않네? 여기는 아프지?
네.
여기가, 여기.
네.
막 울었잖아.
진짜 심각하셨구나.
가지고 글쎄 약간 눈물 나서 혼났어.
심각했죠.
정말 이거 큰 치료예요. 여기서 공황장애를 없애버리는 거야, 이 자리에서. 항상 여기가 아프거든?
아, 진짜 권사님 이런.
그때 심정을 말씀해 보세요. 어떠셨어요 아까?
참 공황장애라는 병은 이 애 낳는 고통보다 더하고 더 아파요. 그거는 한 시간도 잠이 안 오더라고. USC 병원으로 들어갔었댔어요. 거기 가니까 정신병원으로 들어갈래? 아니면은 뭐 정신 병원에 들어갔었을 때 아들이 그 안에 있었댔어요. 걔한테도 얘기하면 너무 놀랄까봐 지금까지도 아들한테는 제가 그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. 그 뭐 큰아빠도 올케도 다 저희 집안에 의사가 많아요. 그 공황장애가 왔다니까 그거 뭐 그렇게 신경 쓰냐. 미역국을 끓여서 술술 그냥 한번 먹어봐. 얼마나 화가 나는지. 너 이렇게 아픈 거 너 알기나 알고서는 말 그렇게 하는 거야. 나 속으로 다 막 분노가 막 올라오는 거야. 너무 아픈데다가 얘기를 그렇게 하니까요. 넌 기운이 없어요. 심장은 무섭게 막 숨이 머물 같이 뛰지. 그러니까 이 심장이 너무 뛰어서 사람이 이 숨이 막 멎을 것 같은 고통이 온다 그랬더니까 아들이 뛰어와가지고서는 그러니까 엄마는 앞으로 이 공황장애라는 병은 이 고통은 말도 못하게 아프지만 약을 지금 당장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라는 거지. 바다로 데리고 가면은 그때도 막 심장이 너무 뛰니까요. 좌우하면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야. 지가 의사라도.
아, 아들이 의사인데도.
그랬더니까 네, 오늘 아침에 이 공황장애가 또 다시 오는 조짐이 오니까 아니야, 이 병은 병원에 갈 병이 아니야.
예, 아들.
제대로 된 명의를 내가 만나서 이걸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겠다. 그랬는데 하나님이 정말 성령의 역사로 내가 어떻게 기분 우선 마음이 우선 편안하니까 사람이 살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마음도 편안하시고.
막 치료받게 되면 감사하게 생각해요.
고요 우리 침술로 이렇게 치료를 잘 받으셔서 이 마음과 몸은 하늘을 나르는 기분이고 그런 걸 느끼시는 거죠.
네. 네, 굉장히 평안해졌어요. 네, 네, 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예. 애쓰셨어요. 고생하셨어요. 엄청 좋으셨어요.
멀쩡하시네.
7년 했어요.
됐어, 됐어, 됐어.
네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지?
왜 그러는 거야?
어우, 우리 박수 쳐, 우리 박수 쳐. 세상에, 웃어, 웃어.
어머,
감사합니다.
아이고, 고마워.
웬일이야. 또 이렇게 막 웃어요.
아유.
이 손이 하나도 안 저려요.
그리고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다. 머리가 터질 것 같아.
다리도 괜찮으시고 다 풀리셨어요 지금.
응. 잘 보이고.
잠을 못 자서 아주 죽을 지경이었는데요.
근데 눈도 환하고 나 잘 보이지?
예, 예, 전혀 피곤하고.
머리도 맑고. 공황장애 오늘 치료 잘 받으셨어요.
와.